엘도라도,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엘도라도 놀이터 같은 야외 공간. 아들 여기 어때? 오랜만에 오니까 좋지? 근데 눈 쌓였다. 여기 축구도 하고 그러면 좋은데 공 있으면. 딱 보면 여기 카페, 대형 카페 쭉 돼 있고, 이쪽은 레스토랑입니다. 레스토랑. 야외라 눈도 쌓여 있고. 아들 눈 좋네? 많이 있지 보니까. 좋지?
눈이 안 밟혀.
<laughs> 얼었어. 이렇게 벽 화면도 있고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오송의 엘도라도라는 대형 카페 겸 레스토랑인데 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? 여기는 4층 야외 놀이터라고 하긴 뭐하고 그냥 뭘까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아들이 오면 가장 좋아하는 곳 중에 한 곳이 여기가. 쭉 보시면 쭉 넓죠? 실제 보면 더 넓어요. 야외가 뻥 뚫려 있어서 눈 오면 다 보이고 눈 오는 거 다 맞을 수 있고 비는 피해야 되겠죠. 조금 이따 여기서 이제 여기 식당 사람들 밥 먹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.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시고 즐거운 주말 잘 마무리하세요. 그럼 바이바이.